우리 새마을금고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3월 5일 수요일 치러지는 이사장 선출을 위한 전국 동시선거에 출마한 예비후보 김영석입니다. 늦었지만 2025년 새해에는 회원님 간에 정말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혹시 저의 문자를 받으신 분들 중에서 회원이 아니신 분은 널리 양해를 부탁드리며 좋은 인사와 함께 금고에 대한 유익한 정보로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우리 새마을금고 설립 초기부터 금고 산악회장, 이사, 감사를 거쳐왔고 지금 현재는 대의원이며 그간에 약 17년간을 무보수로 봉사해 왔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새마을금고는 회원들이 주인이라 하지만 새마을금고에 대해 제대로 아는 회원들은 현실적으로 없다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금융상품을 팔기 위해서 많은 문자들이 오고 있지만 또한 요즘에는 선거가 있어서 계속 안부 인사라는 문자들이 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그간에 대의원, 이사, 감사, 이사장을 뽑는 선거가 수도 없이 많이 있었지만 단 한 통의 사전 안내라든지 홍보용 문자를 받아본 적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대의원과 임원의 자격이 뭔지, 또 출마는 어떻게 하고 투표는 누가 언제 하러 가는지를 전혀 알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현재 이사장은 법으로 정해진 마지막 3선 임기 도중에 중도에 사퇴를 하더니 21년간을 집권했던 고령의 초대 이사장님이 그 자리에 앉아 딱 2달 만에 다시 이사장이 돌아와 임기를 새로 시작하는, 그래서 법적 차수를 피해가는 어처구니 없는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때는 지난 전국의 새마을금고가 금융위기를 겪고 있을 때였습니다. 존경하는 회원님, 제가 감히 우리 새마을금고를 회원들의 것으로 되돌려 놓고자 합니다. 그 어떤 것이든 회원들만큼은 자세히 알고 있고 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새마을금고는 크게 3개 분야 약 60여 가지의 회원복지 사업을 할 수 있습니다. 업무 미숙이나 불법 대출로 빠져나가는 수십억, 수백억의 손실만 잡아낸다면 회원들의 저축 이자를 올리고 대출 이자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이번만큼은 꼭 저를 믿고 투표장으로 나오셔서 투표해 주십시오. 회원들이 무관심해지면 회원 직선제로 법을 개정했지만 아무 소용이 없어집니다. 제가 반드시 회원들이 체감할 수 있는 공평하고 투명한 새마을금고를 만들 것을 약속드립니다. 추운 날씨 감기 조심하고 건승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